소주와 어울리는 의외의 레시피 추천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홍초 석류 미니 써봐라. 요즘 건강 챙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음용식초가 대세라고. 50ml 소용량이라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딱 좋고 석류 맛이 상큼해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다. 아이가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소비기한도 2025년까지니까 걱정 없이 오래 쓸 수 있다. 아침에 물에 타서 마시면 기분도 상쾌해지고 디톡스 효과도 톡톡히 누릴 수 있다. 맛있게 건강 관리하는 방법. 이 홍초 석류 미니로 시작해봐라. 한번 써보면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유기농 퓨어 매실청 스틱 써봐라. 매실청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완전 필수템이데이. 한 스틱만 딱 뜯어서 물에 타면 상큼하고 달달한 맛에 매실차가 순식간에 완성된다. 아이가 이거 완전 물건이래. 가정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고 외출할 때도 간편하게 챙겨가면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맛을 즐길 수 있다. 거기다 유기농이라 믿고 먹을 수 있으니까 건강에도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손색 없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지? 이 티젠 콤부차 6가지 맛 혼합 구성 써봐라. 요즘 건강 챙기려고 발효 음료 찾는 사람들 많잖아. 이거 한 박 쓰면 레몬, 베리, 망고, 구아바, 파인애플, 피치, 샤인머스켓까지 다 맛볼 수 있다. 아이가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각 맛마다 상큼한 풍미가 살아있어서 기분도 좋아지고 소화도 잘 돼서 매일 한 잔씩 챙겨 마시면 좋다. 또 캔으로 되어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즐길 수 있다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